네, 안녕하세요. 간병보험 판매 세일즈 팁, 백 세 시대 준비 간병보험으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시간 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병보험에 대해서 어떤 상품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이 간병보험을 어떻게 판매할 건지 판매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 상황이 어떤지 좀 보려면요, 티비 프로그램이 어떤 게 유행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은 아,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데, 가장 요즘 유행하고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나 혼자 산다라는 티비 프로그램이죠. 이게 일 인 가구, 일 인 가구 시대가 시작이 되고 증가가 되면서 이 혼자 사는 삶의 방식, 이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어떻게 꾸려나가는지 이제 같이 보면서 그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인기가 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일 인 가구, 일 인 가구가 늘어나는 것이 좀 트렌드가 반영이 된 티비 프로그램이고 이것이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는 고령화에 따라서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구 구조도 점점 바뀌어지는 것 같습니다. 점점 고령화 추세로 가면서 젊은 아기들, 청소년 이런 치-, 인구들보다는 나이가 점점 육십오 세 이상 넘어가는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서 이 또한 우리나라의 큰 변화의 흐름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두 가지로 정리해보면은 고령화가 있고 일 인 가구가 증가한다 라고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령화이면서도 일 인 가구가 또 증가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지금 현실이기 때문에 그것에 따른 그 준비할 수 있는 보험으로 할 수 있는 상품들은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것이 간병보험입니다. 간병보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 인 가구가 증가폭이 굉장히 좀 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했을 땐 일 인 가구가 전체 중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점점점 늘어나면서, 어, 대부분이, 대부분이 그 열 가정 중에 한 다섯 가정, 여섯 가정 정도는 일 인 가구로 점차 늘어날 것으로 좀 보고 있고, 이것 같은 경우는 뭐 어려운 취업난이라든지 결혼이 늦어지는 부분들, 그다음에 교육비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 또 나 혼자 사는 라이프스타일이 중시되는 이런 추세들이 반영이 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노인 인구의 변화를 보면은 조금 더 다이나믹합니다. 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령화, 고령, 뭐 초고령 이런 사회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이천십칠 년까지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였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십사 퍼센트 이하였는데 현재 이천십구 년 현재는 고령 사회입니다. 노인 인구 비중이 십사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천이십 년이 지나가게 되면은 초고령 사회로 우리나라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제반 요소들, 그다음에 국가적인 정책 부분들이 많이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고령화 추세에 따라서 우리가 그 트렌드를 읽고 그 트렌드에 따른 보험 상품을 준비를 해서 고객분들께 판매를 해서 소득을 좀 증진을 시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고령자 일 인 가구 현황을 좀 보고 계신데요. 세 곳 중, 세 가구 중 한 가구가 혼자 사는 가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되는 노인 가구를 좀 대상으로 분석을 한 건데, 이럴 경우에 가장 그 중요한 것이 있죠. 우리가 주변에 혼자 살다, 혼자 사는 분들을 보게 되면 가장 서러울 때가 언젠지라고 물어보면요, 내가 몸이 아픈데 누가 돌봐줄 사람이 없을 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고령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 그다음에 일 인 가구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 따라서 간병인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증가가 될 것이고, 이 일반 우리 고객, 금융 소비자분들은 이 간병보험에 대한 그 니즈가 있으실 겁니다. 보시면은 간병 도우미를 쓰게 될 경우에 우리가 비용이 당연히 발생이 되겠지요. 그런다고 봤을 때 간병 비용이 점차 증가 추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최저임금 인상이 되고 하면서부터 좀 하락폭을 보여왔던 간병 도우미 비용이 다시 상승 반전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간병비에 대한 부분을 내가 스스로 준비를 하겠다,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해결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간병보험에 대한 부분이 점차 좀 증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간병보험에 대해서 정의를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거나 다쳐서 내가 누워, 몸져 누우게 될 경우에 간병인을 직접 보내서 지원해 주거나 간병자금을 뭐 진단금 형식으로 지원해 주는 상품을 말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그 구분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생활비를 간병비 자금으로 지원해 주는 상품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 실제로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간병인을 병원으로 보내줘서 내 간병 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상품이 두 번째. 나머지 세 번째 항목 같은 경우는 장기 요양 등급에 따라서 일시금에 대한 진단금을 지급을 해주는 형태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 현재 가장 대표적인 상품들 중에서는 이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간병보험 그 형태에 따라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비를 지급해주는 형태의 간병보험 같은 경우는 중증 치매에 진단이 됐을 경우에 매달 보험금을 사망 전까지 간병자금으로 주는 형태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치매가 진단이 됐을 경우에, 그것도 중증 치매로 진단이 됐을 경우에 보험사에서 매월 백만 원이면 백만 원씩을 죽을 때까지 그 고객분, 환자분이 사망하기 직전까지 계속 매월 생활자금을 준다라는 거죠. 간병 도우미를 쓰는 경우에 그 병, 보험사에서 받은 생활비로 그 간병 지원비를 이제 해결할 수 있는 형태의 그 보험 상품이 되겠고요. 두 번째, 간병인 지원 혹은 입원 일당 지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형태의 그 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경우에 백팔십 일 한도로, 백팔십 일 한도로 보험사에서 실제로 간병인을 보내줍니다. 그럼 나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편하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간병 도우미 분이 오셔서 나의 병수발을 도와주는 형태의 상품인 거고, 간병인 지원을 안 받겠다라고 하면요, 매월, 아니, 매일매일 얼마씩 입원 일당을 지급을 해주는 이런 형태의 상품 구조입니다.
세 번째, 장기 요양 등급에 따른 보험금 지급. 이 형태 같은 경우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그 노인 장기요양보험금의 등급에 따라서 그 등급이 매겨지면은 그 등급에 따른 보험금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보험금에 대해서 그 일시금으로 금액을 받거나 아니면 자택에서 그 요양을 할 목적으로 치료를 받게 됐을 경우에 그 재가급여에 따른 제도에 대한 간병자금을 지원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생활비를 매월 매월 종신토록 지급해주는 상품이 첫 번째 형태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간병인을 직접 보내주는 형태의 상품, 세 번째는 그 장기 요양 등급에 따른 진단금을 주는 상품으로 나눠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두 번째 거, 그 질병 또는 상해로 입원 치료했을 경우에 간병인을 지원 서비스를 해주는 상품이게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가장 그 간병보험 중에서 대표적인 형태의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이 형태로 지금 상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 제휴되어 있는 그 간병인 회사 업체가 있습니다. 그 지원 업체에서 실제 간병인을 그 보내줍니다. 병원으로. 최대 한도는 백팔십 일 한도가 되겠고요. 간병인 지원 입원 일당이 있습니다. 그 일당을 선택할 경우에는 간병인 지원이 직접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는 없고요. 매일매일 그 해당되는 뭐 금액 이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그 입원 일당을 받게 되는 경우가 되겠고, 이 입원 일당을 안 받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간병인이 직접 와셔서 오셔서 내 간병을 그 지원해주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병보험 판매 세일즈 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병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고객분들이 이쪽에 대한 니즈가 많이 그 커지고 있다. 두 번째는 간병 도우미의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간병보험으로서 이것을 좀 위험을 낮춰보자 라는 그 두 가지 포인트로 고객분들께 접근하시면은 그 판매 성공 확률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이 간병보험에 대한 관심과 수요는 점차 증가될 수밖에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 그래서 간병보험 판매 세일즈 팁 두 번, 첫 번째로 말씀 좀 드리면은 간병료, 간병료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는 실제 병원에 기재가 돼 있는 홈페이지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첫 번째 입주 간병비, 매월 매월 월급을 주면서 내 간병 치료하는 경우에는 그 해당되는 이제 병원비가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사이에 해당이 됩니다. 매월 이 금액을 지불하게 되면은 병원에서 업체에 제휴되어 있는 간병인이 오셔서 내 병수발을 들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 금액이 좀 낮은 백오십만 원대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분이 아니고 좀 조선족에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 해당이 되고요. 좀 국내 그 우리나라 같은 한국인 분들을 쓰신다라고 하면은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으로 올라가는 추세가 지금 흐름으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월 월급을 주는 그 간병 보험료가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일당제로 있습니다.
길게 장기로 입원하지 않고 일주일이라든지 오 일 정도 입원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럴 경우에는 하루하루 일당을 드리면서 쓰는 간병 형태의 부분이 있는데, 이건 하루 이십사 시간당 하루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의 그 일당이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일주일 한다라고 하면은 십만 원씩 잡았을 때는 칠십만 원 정도 해당이 되겠죠. 근데 좀 장기적으로 입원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일당제로 취급하는 것보다는 월별로 월, 월급 형태로 지급을 하고 간병인을 쓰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시간제로 방문 요양하는 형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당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건강보험공단 그 장기요양 등급에 따라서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래도 생각보다 이제 그 우리가 지급, 지불하는 금액이 좀 낮은 수준입니다. 대부분 보시게 되면은 장기로 한 달 이상 입원하는 경우가 부담이 많이 되겠지요. 보통 가족들이 치료를 지원해서 간병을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주변의 친척분들이 도와주게 되는데, 요즘 다들 맞벌이하고 있는 상황이시기 때문에 가족분들 혹은 지인분들, 친척분들이 도움 줄 수 있는 분 상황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이상 입원하는 경우에 대해선 간병인을 고용을 해서 월급을 주고 쓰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부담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간병보험을 준비하게 되면은 고객분들께서도 적은 비용으로 큰 금액이 나갈 것들을 좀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점점 간병 도우미 비용에 대해서 증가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상승률 같은 경우는 작년 이천십팔 년만 하더라도 역대 최고치로 상승을 했습니다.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올해, 내년, 후년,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얼마나 더 상승할지는 사실 감이 잘 안 오는 상태이고, 그 비용에 대한 증가폭도 감이 잘 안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핵심 정리를 좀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고령화 인구가 진행이 그 흐름이 되고 있고, 그에 따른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내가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그 병 수발을 들 수 있는 간병인에 대한 증가에 대한 고객들의 니즈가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그것에 따라서 간병보험을 우리가 고객분들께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크게 세 가지 형태, 생활비를 매월매월 지원해주는 간병보험, 두 번째, 실제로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간병인이 오셔서 내 병수발을 도와주고 간병을 제-, 지원해주는 형태, 세 번째, 요양 등급에 따라서 진단금을 받아서 그 진단금을 가지고 내가 병 치료하는 데 쓸 수 있는 세 가지 형태로 나눠주는 간병보험이 있고, 이 중 대표적인 간병보험 형태 많이 판매되고 있는 형태는 간병인을 직접 병원으로 지원해주는 이런 두 번째 형태 있죠. 그 두, 직접 간병인을 지원해주는 형태의 그 보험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고객분들도 훨씬 더 이 부분들을 많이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은 간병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